처음 시작할 때 마음을 항상 버리지 말자. 꼭 생각하면서 환자를 보자. 나는 대한민국 휜다리 내가 다 고치고 내 키 작은 사람 내가 다 고쳐줘. 그래서 개원할 때도 이름을 뉴본. 나는 대한민국 휜다리 환자분들 전부 다 새로운 삶 내가 다 해주고 싶고, 키 작아서 고민하시는 분 내가 새로운 삶 다 주고 싶다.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나라 의료는 굉장히 일원화되어 있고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 체계가 굉장히 잘 잡혀 있어요. 모든 의료 행위 자체가 일률적으로 비용이 정해지고 그에 따른 부수비용 또한 다 정해져 있고 나라에서 통제를 하는 거죠. 그럼 우리는 생각할 그런 건덕지가 없죠. 나라에서 다 정해주니까. 그렇죠? 가끔 저희 스승님이신 배대경 교수님 제자들 모임을 일 년에 한두 번씩 하는데, 우리가 하는 수술하고 우리 스승님께서 하시는 수술은 명품표, 동대문 시장표라고 이렇게 나누죠. 근데 참 아이러니한 거는 실제 명품은 비용이 한 백 배 이상 차이 나잖아요. 동대문표하고 명품표하고 세계적인 에르메스 똑같은 가방도 천만 원씩, 이삼만 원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나라는 그 명품 수술과 전문의 갓 따고 나 선생님의 수술과 비용이 똑같아요. 그거를 누가 뭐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요. 당연한 거니까. 그래서 왜 그런 생각을 안 했을까? 그래서 우리나라 의료는 국가의 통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당연한 것으로 의사들이 여기죠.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인공관절, 무릎 인공관절하면 한 육십만 원 정도 받는데 미국에서는 한 오백에서 한 천만 원 정도 받아요. 수술 행위료가 엄청난 차이죠. 구십 년대 후반에 트레이닝을 받을 때도 교수님들이 그때는 국가에서 그렇게 크게 감독을 안 했어요. 주로 의사 선생님들 재량에 따라서 많이 이렇게 보통 임영철 교수님, 안진환 교수님, 배대현 교수님, 정말 세계에서 내놓으라는 스승님들이 그분들의 생각도 어, 선생님 웬만하면 이거 의료보험을 해봐봐. 비용을 생각하는 게 아니지. 환자를, 환자 부담을 생각하는 거죠. 좀 안 될 것 같은데 좀 한번 해봐봐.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 또한 특히 이제 휜다리 같은 경우는 그런 경계선상에 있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의료보험을 해주는 쪽으로 환자들을 수술을 해드리고 했었는데 왜 그랬을까요? 제가 돈을 벌려고 그랬으면 <laughs> 그런 생각을 못했을 텐데. 사실 이런 생각 우리나라 의사들은 거의 안 하는 생각인데, 어, 자, 자, 거꾸로 그러면 웬만하면 의료보험을 안 해주고 돈이 비용이 많이 나오는 쪽으로 생각을 해봐. 왜? 어, 돈 벌기 위해서. 돈 벌기 위해서, 환자를 위해서, 환자의 경제적 사정을 위해서, 돈 벌기 위해서.
나는 경영 쪽으로 가겠다. 나의 테크닉, 기술을 이용해서 돈을 벌겠다. 아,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. 음. 대부분의 의사분들은 저도 그렇지만 제 인터넷, 처음에 인터넷 생길 때 아이디, 제 아이디가 항상 초심으로 처음 시작할 때 마음을 항상 버리지 말자. 꼭 생각하면서 환자를 보자. 나는 대한민국 횡다리 내가 다 고치고 내 키 작은 사람 내가 다 고쳐줘. 그래서 개원할 때도 이름을 뉴본. 나는 대한민국 횡다리 환자분들 전부 다 새로운 삶 내가 다 해주고 싶고, 키 작아서 고민하시는 분 내가 새로운 삶 다 주고 싶고. 그래서 개원을 했어요. 많은 분들이 만족해요. 지금 제가 처음 천문학적인 비용을 전해드렸을 때 어, 우리나라에서 그게 가능해? 그럼, 그럼 수술 못 받으시는 분들 꽤 많을 텐데. 의사는 말이죠. 좀 특수한 직업이에요. 제가 생각하기에. 우리 스승님들은 저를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. 너는 의사하고 너는 환자가 없어서는 절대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항상 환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고 최선을 다해야 돼요. 저도 서울대학에서 벌써 칠, 팔 년 됐네요. 의료 경영 석사과정 받고 있는데 사실 심평원, 보건복지부 그 범위를 그렇게 벗어나지 않아요. 그 범위 내에서 의료 행위를 하고 경영을 하는 거죠. 그럼 비용에 관한 거는 어떤 정해진 룰에 의해서 하면 된다. 그래도 제 처음 생각한 거, 항상 초심으로 생각한 거, 내 의료 기술, 의학적 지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 환자분의 suffering을 치료해야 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.